이재명 대통령 당선인이 이재명 정부의 초대 국무총리에 김민석 민주당 수석 최고위원을 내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서울에서 태어난 김 수석 최고위원은 사선 의원으로 민주당 내 대표적인 전략가입니다. 서울대 총학생회장과 전국학생총연합 의장을 지낸 팔육 운동권 출신이기도 한데 이번 대선에선 상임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을 맡아 이 당선인을 도왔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함께 이제 새로운 나라를 만들자, 정권 교체 힘을 모으자, 그것 때문에 모이셨나요?
대통령실 비서실장엔 강훈식 민주당 의원이 내정된 걸로 전해졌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인 강 의원은 건국대 총학생회장을 지낸 구십 년대 운동권 출신으로 충남 아산을에서 내리 삼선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대선에선 선대위 종합상황실장으로 뛰었습니다.
헌정 수호 후보, 경제 대통령 후보, 고객 중심 실용 외교 후보 이재명에게 소중한 한 표를 부탁드립니다.
이 당선인과 호흡을 맞춰온 민주당 내 전략통들을 총리와 비서실장에 내정한 건 인수위원회 없이 출범하는 새 정부가 빠르게 국정을 다잡으려는 포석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실 정책실장으론 이 당선인이 경기지사로 일할 때 경기연구원장을 역임했던 이한주 민주연구원장 등이 검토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한주 원장은 이 당선인의 간판 정책인 기본소득의 밑그림을 그렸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 등 새 정부 외교안보 라인엔 위성락 민주당 의원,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 김현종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 등이 기용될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에스비에스 김태훈입니다.